아, 그래? 아, 나 주고 싶었는데. 배고프겠다, 너네도. 자기도.
나 갈매기 아니다.
<laughs> 옷이 갈매기색인데.
참새 좀 하네. 저희 친구들 빨리 인사해.
얘 아들이 왜 내 친구고? 나 잘하지? 좀 자연스럽지?
아니.
아, 저는 지금 송도, 응.
찍어줄게.
좀 유비처럼 찍어줘.
아, 날씨 좋다. 아, 미안, 미안. 됐다. 지금 딱 좋아. 여기 경치 한번 싹 보여줘, 여기.
살짝 그 1인칭 데이트 시점. 오빠 일로 와.
안 가, 이 새끼야. <laughs> 왔네, 자기가.
<laughs> 적극적인 여자.
자, 손.
내가 와. 여기가 송도 센트럴파크야.
뭐 아무것도 없는데.
나랑만 있어서 좋지 않아?
맞아, 좋아. 갈매기 먹이주지 마세요.
유성인 먹이 줘도 돼요.
줬잖아요.
그건 맞아요. 아, 시원해. 자기야, 내가 손.
아, 나 더워 하지 마. <laughs> 아, 셀라봐. 딱 찍어봐.
지금 데이트 상대가 좀 싸가지 없네.
<laughs> 뭐,
그래?
어디 아픈 애 같아. 우와. 근데 날씨도 좋아. 응? 이생 까꿍. <laughs>
자기도 해. 까꿍.
싫어.
아, 왜? 자기야. 까꿍. 까꿍. <laughs> 갈매기 있고요. 바다 있고요. 있고요. <laughs>